안녕하세요. 홍익부동산TV입니다. 오늘은 최근 분양 공고가 있었던 검단신도시 파밀리에 엘리프를 소개드립니다. 현재 촬영하고 있는 이곳은 파밀리에 엘리프 모델하우스 현장인데요. 모델하우스 정식 오픈 전 관계자분의 협조를 구해서 미리 촬영했습니다. 검단신도시 파밀리에 엘리프의 명칭은 신동아건설의 파밀리에 브랜드와 계룡건설의 엘리프 브랜드가 콜라보로 진행된 것이고요. 두 개의 건설사 모두 1970년대부터 이어져온 중견건설사로서 그동안 큰 이슈가 없었던 만큼 믿고 입주하셔도 되겠습니다. 파밀리에 엘리프는 총 669세대로 4개의 평형대로 구성됩니다. 평형별 타입 구분은 우측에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주차 대수는 아파트 979대, 근생 11대로 되어 있고 세대당 1.46대로 꽤나 널널한 주차시설을 확보했습니다. 검단 신도시에서 분양하는 아파트는 모두 분양가 상한제에 적용받기 때문에 분양가도 꽤나 저렴하게 나왔습니다. 분양가는 우측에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유상옵션 등을 포함해서 계산하면 84제곱미터 기준 원가가 5억 후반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입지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검단신도시 좌측에 위치한 파밀리에 엘리프는 인천 지하철 2호선역과 인접해 있고 곧 개통할 인천 지하철 1호선과도 인접해 있는 곳입니다. 또한 단지 앞에 유치원과 초등학교가 계획되어 있고요. 단지 인근에 수변공원 및 근린공원이 있어 쾌적한 곳입니다. 단지 배치를 보다 보니까 특이한 게 있었는데요. 실내 정원 및 카페테리아가 눈에 띄었습니다. 주변 커뮤니티와 연계해서 수변뷰를 바라보며 휴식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더군요. 보통은 커뮤니티 시설은 단지 중앙에 위치해 있는데 조금 독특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이제 이동해서 모델하우스에 준비된 84A 타입과 98A 타입 내부 구조를 감상하시겠습니다. 내부 구조는 유상옵션 사항은 어떤 부분이 있는지에 대해서도 같이 설명드릴 테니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먼저 84A 타입부터 보실 텐데요. 판상형 포베이 맞통풍으로 알파룸이 넓은 것이 특징입니다. 모델하우스는 공간 특화형 옵션으로 알파룸이 작아지고 현관 팬트리가 더 크게 되어 있습니다. 현관은 팬트리와 신발장이 위치해 있습니다. 좌측 거울장은 팬트리 도어이고요. 우측은 신발장입니다. 알파룸 공간 특화를 선택하면 보시는 바와 같이 넓은 현관 팬트리가 됩니다. 공간 특화를 선택하지 않으면 신발장 정도 크기의 공간이 나옵니다.
신발장 하단은 오픈형으로 되어 있어서 자주 신는 신발을 보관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현관 중문은 유상 옵션 사항으로 3연동 슬라이딩 자동 중문이 시공됩니다. 현장에서는 출입이 빈번하기에 기능을 꺼놨더라고요. 욕실 상단에 타원형으로 생긴 건 복합 환풍기로 유상 옵션 사항입니다. 온풍, 제습, 환기, 드라이 모두 된다고 하네요. 침실 2는 안방 다음으로 넓은 방입니다. 약 3.1평 정도 되는 크기이고요. 침실 2에만 붙박이장 유상 옵션이 있습니다. 전기 스위치와 난방 컨트롤러가 있고요. 침실 1에만 해당하는 특별한 옵션 사항은 없고 공통 옵션으로 시스템 에어컨 정도만 있겠습니다. 침실 2보다는 약간 작은 2.9평 정도 수준입니다. 거실은 주방과 이어져 있어 넓은 느낌을 주었습니다. TV가 위치한 벽은 유상 옵션으로 전체가 아트 월로 되어 있고 옵션 선택을 하지 않으면 4분의 1 정도 크기의 아트 월이 설치됩니다. 상단 조명부 테두리 조명은 유상 옵션입니다. 월 패드 디자인은 깔끔한 태블릿 느낌이라 좋았고요. 주방 부분이 특히 넓어 보이는데요. 이는 초반에 말씀드렸듯이 공간 특화 옵션이 되어 있어서 알파룸이 장식장과 팬트리로 변경된 모습입니다. 공간 특화 이름답게 다이닝 공간을 넓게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 주방 공간은 집에서 가장 활용도가 높은 곳입니다. 검정색의 상부 플랩장과 하단 주방 상판은 유상 옵션이고 후드, 쿡탑, 오븐, 식세기, 음식물 처리기 등은 가전 옵션 사항입니다. 다용도실은 주로 세탁 건조기가 들어가는 공간입니다. 타워형 세탁 건조기도 충분히 들어가고 남는 공간이네요. 냉장고장은 세대 가전계획에 맞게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안방은 거의 직사각 형태로 되어 있어서 안정감을 주었고요. 방 크기도 넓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안방에는 발코니와 대피 공간이 있고요. 또한 드레스룸, 파우더장이 같이 있습니다. 파우더장과 드레스룸은 유상 옵션 사항입니다. 디자인도 괜찮기 때문에 웬만하면 꼭 선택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에어컨 실외기실이 드레스룸 끝쪽에 배치되어 있어 소음은 최소화시킨 배치인 것 같습니다. 상부에는 전열교환기, 환풍 시스템도 있고요. 부부욕실에도 공용욕실과 마찬가지로 복합 환풍기 옵션이 있었습니다. 타일은 따뜻하고 안정감 있는 색감으로 마감되어 있었고요. 전반적으로 84A 타입 쭉 둘러보셨는데 어떠셨나요? 마지막으로 중앙에서 한 바퀴 돌아보고 넘어갈게요. 이제 98A 타입으로 이동하겠습니다. 98A 타입은 84A 타입과 거의 비슷한 구조인데요. 알파룸 공간 특화형 옵션이 있는 타입입니다. 84A 타입에 비해서 모든 공간이 조금씩 넓어졌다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현관 및 현관 팬트리부터 확 넓어지더군요. 현관 중문은 폴딩 도어, 수동 중문입니다. 양측 벽에는 신발장이 위치해 있고요. 맞은편 거울장도 신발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현관 팬트리에는 창문도 있고 드레스룸처럼 공간이 넓습니다. 요즘은 안 쓰는 방은 창고로 쓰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팬트리가 큰 것이 인기가 많은 것 같습니다. 팬트리 끝부분에는 실외기실이 있었습니다. 욕실 상단에 타원형 조명까지 생긴 것은 온풍, 제습, 환기, 드라이 모두 되는 복합 환풍기입니다. 유상 옵션 사항이고요. 침실 2는 붙박이장 유상 옵션을 선택할 수 있는 방입니다.
붙박이장은 방과 일체감 있는 디자인으로 활용도가 좋아 보였습니다. 전원 콘센트 스위치와 난방 조절기는 터치 방식입니다. 침실 1은 붙박이장 옵션은 별도로 없습니다. 크기는 침실 1과 동일하고요. 98 타입 중에서는 A타입이 주방 거실이 가장 넓은데요. 일체형 느낌으로 40평에 맞는 넓은 공간이었습니다. 거실 TV 쪽의 전체 아트 월은 유상 옵션 사항이고 기본 옵션은 4분의 1 크기의 포인트 아트 월이 들어갑니다. 소파 뒤쪽 디자인 패널도 유상 옵션으로 선택이 가능합니다. 주방은 디귿자 형태로 되어 있어 동선에 유리한 구조입니다. 좌측의 냉장고장은 3도어 수납장으로 되어 있고 옵션에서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98A 타입도 알파룸을 공간 특화 형태로 변경할 수 있는데요. 공간 특화는 알파룸 대신에 팬트리와 장식장, 선반장으로 구성됩니다. 모델하우스는 공간 특화로 되어 있으니까 참고하세요. 장식장은 실제로 보시는 것처럼 조명이 들어가는 가구입니다. 팬트리 공간이 넓어서 주요 계절용품, 소모품 등을 보관하기에 너무 좋아 보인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선반장까지 있어서 수납은 너무너무 충분할 것 같고요. 주방 상판 및 벽은 엔지니어드 스톤 옵션이 있습니다. 기타 식세기, 오븐, 쿡탑, 후드 등은 별도 옵션 사항입니다. 세탁 건조기가 들어서는 다용도실은 특별히 크지는 않았고 적당한 크기로 되어 있었습니다. 98 타입 안방은 붙박이장 옵션이 추가로 있습니다. 일체형 있는 느낌의 가구라서 이질감 없이 넓어 보였습니다. 붙박이장 외에 파우더장과 드레스룸은 별도 옵션입니다. 드레스룸은 40평대에 맞게 굉장히 넓었는데요. 내부에도 기역자로 꺾인 공간까지 있는 모습입니다.
부부욕실에도 마찬가지로 복합 환풍기가 있고 샤워부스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98타입은 전체적으로 수납 공간이 많고 넓다는 느낌을 받았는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셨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98A 타입은 공간 활용도 측면에서 다른 아파트들의 40평대보다 좋았다고 평가합니다. 이렇게 검단신도시 파밀리에 엘리프 모델하우스를 쭉 둘러봤는데요. 분양가 상한제로 인한 저렴한 분양가와 검단신도시의 발전 가능성, 입지가 약간 부족하다는 평도 있지만 그에 못지않게 메리트도 많아 보이는 곳이었고요. 다음번엔 또 다른 부동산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